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보는 거라, 처음 보는 내용이라 좀 처음 보는 내용이라 여러분들이 익숙하지가 않죠. 그런데 처음에는 다 익숙하지가 않고요. 공부를 하다 보면 이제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당사주에 사용하는 12성은요, 어떻게 부르냐면, 이제 자수에는 귀가 들어가고 축토에는 이제 액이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점성술이니까 하늘천자를 써가지고 예를 들어서 자귀다 그러면 천귀성이라고 읽어요. 그리고 축토에는 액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것을 천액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인목에 들어가는 권은 천권성, 천파성, 천간성, 천문성 이런 식으로 읽는 거죠. 그래서 지금 책을 보면, 사주명리학 책을 보면 모두 이런 식으로 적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읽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읽냐면 자수에 해당하는 게 귀잖아요. 그러면 자기성이라고 읽고, 인목에 해당하는 게 권이잖아요. 그러면 인권성이라고 읽겠습니다. 술토에 해당하는 게 예니까 술예성이라고 읽고, 해수에 해당하는 것이 수니까 해수성이라고 읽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주 읽다 보면은 이것도 기니까 그냥 자기, 축액, 인권, 묘파 이런 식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든 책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하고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읽겠다고 지금 약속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이제 처음 구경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이것이 당사주에 나오는 12성입니다. 자기성, 축액성, 인권성, 묘파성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럼 이거 하나하나의 뜻이 다 있겠죠. 하나하나의 뜻이 다 있고, 이것이 연월일시에서 연주에 있을 때, 월주에 있을 때, 일지에 있을 때, 시지에 있을 때 그때그때의 내용이 또 다 다릅니다. 그래서 진간성, 사문성, 오복성, 미역성, 신고성, 유인성, 수례성, 해수성 이렇게 읽도록 하겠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겠어요? 요 정도는 외워야겠죠. 자수 다음에 귀가 온다. 축토 다음에 축토는 액이다. 인목은 권이다. 이런 식으로 자기, 축액, 인권, 묘파, 진간 이런 식으로 외우셔야 됩니다. 이렇게 외울 때는 이렇게 네 개씩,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네 개씩 외운다 그래요. 그래서 귀액, 권파, 간문, 보격, 고인, 예수 이렇게 외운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자기, 축 그러면 축액, 인 그러면 인권, 묘 그러면 묘파 이렇게 딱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12성을 공부를 하시면 앞으로 신살 명리학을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그 많은 도움이 될 것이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지금이 12성 그 당사주를 공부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이 당사주라는 건 어떻게 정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당사주로 분석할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지금이 이제 당사주 배우는 시간이니까 이 당사주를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는지, 그 어떤 식으로 그 분석을 하는지 그 정도는 알아야죠. 그 정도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 그 자기성부터, 이 자기성이 어떤 내용인지 이 자기성부터 하나씩 자세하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이제 제가 오늘 태어나신 분, 오늘이 7월 8일이거든요. 양력으로. 오늘 태어나신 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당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당사주는요, 음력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음력. 음력이 오늘이 2017년 5월 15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분이 사주가 정유년 정미월 병신일 기해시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당사주라는 건 천간은 신경 쓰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천간은 안 따지고 지지만 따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기준이 되는 게 연지입니다. 띠가 기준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유금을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방향이 있는데요. 이 방향이 남자는 양방향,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여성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이분이 남자라고 가정을 하겠어요. 그러면 유니까 유는 뭐죠? 유인성이죠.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분이 남자라고 치고 지금 유년에 태어나셨으니까 닭띠란 말이에요. 유년에 태어나셨으니까 유인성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분이 월이 5월이잖아요. 그러면 유인성이 1이 되는 거예요. 1월이 되면서 1, 2, 3, 4, 5. 5월달이니까 축액성이죠. 그래서 월은 축액성이 됩니다. 이분이 남자니까 지금 양으로 도는 거고요. 만약에 여자분이라면은 1, 2, 3, 4, 5 해서 삼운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축액성까지 왔어요. 그러면 이분이 태어난 날이 15일입니다. 15일. 그러면 이게 이제 12개니까 진간 12개니까 묘파성이 되겠죠. 세볼까요? 15일이니까 여기가 1이 되는 거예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묘파성이 됐죠. 그러면 이 묘파성이 자시가 되는 거예요. 자시. 그래서 이분이 해시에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또 자축인묘 들어가야겠죠. 자, 축, 임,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그래서 인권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당사주를 보면 이 연지부터 유인성, 축액성, 묘파성, 인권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유인성의 내용을 읽어요. 책이 있어요. 그 당사주 나와 있는 책이 유인성의 그 예전에 할아버지들이 갖고 다니던 거 보면 이렇게 그 그림이 그려져 있고 12지지 그림이 그려져 있고 그 밑에 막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지에 있는 유인성은 어떠어떠한 내용이고, 그러면 이 유인성이 만약에 연지에 있을 때하고 월지에 있을 때하고 다 내용이 달라요. 그런데 연지에 있는 건 어떤 내용이고, 그리고 월지에 축액성이 있을 때는 어떤 내용, 일지에 묘파성이 있을 때는 어떤 내용, 그리고 시지에 인권성이 있을 때는 어떠어떠한 내용이다. 이렇게 딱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 금묘화 실론하고 좀 내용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원형이정이라고 해갖고 이 연이라는 것은 부모를 나타내고, 이 연이라는 것을 부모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초년기를 나타내고, 그리고 월이라는 것은 중년기를 나타내고, 일이라는 것은 말년기를 나타내고, 그리고 시라는 것은 평생운을 나타내고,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사주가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데요. 이걸 이런 식으로 이제 분석할 필요가 없다는 거, 그 점은 제가 누누이 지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당사주 시간이니까 당사주에 대해서 이제 대략적인 내용을 공부하는 시간이니까 당사주는 이런 식으로 뽑는다 하고 이걸 이제 설명을 드렸을 뿐이지, 여러분들이 진짜로 이렇게 뽑아가지고 사람들의 그 사주를 분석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사주는 지금 분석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왜 공부를 하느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유인성, 축액성, 묘파성, 인권성 이런 내용이 활용 가치가 높다는 거예요. 활용 가치가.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때에는요, 어떻게 보냐면 지금 연지를 기준으로 해갖고 이걸 쭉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나씩 쭉 나왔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그렇게 안 하고요. 요즘엔 어떻게 하느냐. 일주만 봅니다. 일주만. 일주가 병신일주잖아요. 병신일주. 그러면 병신일주니까 신이니까 신고성이죠. 그러면 신고성의 내용을 갖다가 활용하는 거예요. 이 사주의 일주를 분석하는데 이 신고성의 내용을 갖고 활용을 합니다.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걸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래서 12성은 연월일시를 모두 구분하는 것보다는 일지의 동태를 살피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리고 당사주 감명법은 활용할 필요가 없다. 다만 기적 측면에서, 이적 측면이 아니라 이론적인 측면이 아니라 기적인 측면에서 지지의 특성을 파악하는 수단으로는 유용하다. 따라서 당사주를 분석할 필요는 없지만 12성 각각의 특징에 대해서는 공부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사주 12성이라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는 이 자에 해당하는 것이 뭐였죠? 자기성이었죠. 자기성의 내용이 어떤지 자세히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주마다 이렇게 그 12성 하나씩을, 별자리 하나씩을 자세히 공부를 하면 여러분들이 사주를 분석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전공 심화과정, 고급과정 두 번째 시간으로 당사주 12성 개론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